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2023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2 6월 29번. 자기보고 자료의 유용성과 사회적 바람직성 편향의 영향. 연구 심리학자들은 종종 작업한다. 자기보고 데이터와 구성된 참가자들의 언어적 설명으로 그들의 행동에 대한. 이것은 해당된다. 경우에 언제나 설문지, 면접 또는 성격 목록이 사용될 때 측정하기 위해 변인을. 연구 심리학자들은 실험 참가자의 행동에 대한 구두 설명을 수집하는 자기보고 방식을 자주 활용한다. 이 방법은 사람들이 자신을 전일 관찰할 수 있다는 이점을 활용하며 설문지, 면접, 성격 검사, 변인 측정에 널리 사용된다. 하지만 자기보고는 사회적 바람직성 편향과 같은 왜곡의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이 사회적으로 승인된 방식으로 보이고자 할 때 특히 두드러진다. 예를 들어 설문 응답자들은 실제로 하지 않았음에도 투표했다거나 자선 기부를 했다고 답할 수 있다. 자기 보고 방식은 관찰의 효율성을 높이지만 응답자의 인상관리로 인해 왜곡된 결과를 낳을 수 있다. 연구 심리학자들은 실험 참가자의 행동에 대한 구두 설명을 수집하는 자기보고 방식을 자주 활용한다. 이 방법은 사람들이 자신을 전일 관찰할 수 있다는 이점을 활용하며 설문지, 면접, 성격 검사, 변인 측정에 널리 사용된다. 하지만 자기보고는 사회적 바람직성 편향과 같은 왜곡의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이 사회적으로 승인된 방식으로 보이고자 할 때 특히 두드러진다. 예를 들어 설문 응답자들은 실제로 하지 않았음에도 투표했다거나 자선 기부를 했다고 답할 수 있다.